자, 이십삼 번 문제 한번 가볼까? 가, 전쟁에 대한 전쟁이 전쟁. 전쟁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옳은 것. 어, 체험학습 결과 보고서. 장소가 어디에 있어? 남한산성이네요. 남한산성은 북한산성과 함께 한양 도성을 지키던 산성인데 당시 인조가 이곳으로 피난했대요. 그래서 청나라하고 싸웠대요. 이거 언제예요? 이거 병자호란 때 아닙니까? 병자호란 때. 그렇죠? 병자호란 때 인조가 이제 피난 갔어요. 어디로? 어, 남한산성으로 피난 갔어요. 그래서 지금 가전쟁은 병자호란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일 번 보빙사는 우리가 근현대사 공부할 때 배웠어요. 미국으로 보냈던 최초의 사절단이에요. 자, 두 번째 삼별초의 이동 경로는 일단 고려시대가 나와야지 조선이 나오면 안 되죠. 그렇죠? 고려시대. 세 번째 삼전도비의 건립 배경을 파악한다. 삼전도의 굴욕. 병자호란 이후에 삼전도의 굴욕을 겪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 삼전도에서 청나라에 항복하는 인조입니다. 그러니까 삼 번이 정답이죠. 자, 네 번째 을미의병이 일어난 계기를 살펴본다. 을미의병도 을미사변, 그렇죠? 그리고 단발령 이런 것 때문에 열받아서 일어난 거잖아요. 천팔백구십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한참 뒤의 상황이니까 정답이 될 수 없고 삼 번이 정답이죠.